다음은 화엄경 여래 현상품을 본문 중심으로 간추린 핵심 내용이다. 구성의 포인트는 첫째 보살들의 청이다. 부처님의 지위 지혜 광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묻는 내용이다. 다음은 부처님께서 정각을 이루시고 중생을 제도하신다는 찬탄 부분이다. 셋째는 우리 마음의 본질에 해당하는 세존의 광명이다. 경전 본문에서는 부처님이 치아 사이에서 광명을 놓아 모든 세계를 비추신다는 상징적인 형태로 묘사되고 있다. 마지막 넷째는 게송의 결론이다. 부처님의 지혜와 방편이 한 음성으로 중생마다 다르게 들린다는 교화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때 모든 보살과 대중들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의 지혜와 광명은 어떠하며 어떻게 해야 그 경계를 알 수 있습니까? 이에 공양구름 속에서 게송이 울렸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세월을 닦아 보리수 아래 정각을 이루시고 중생을 제도하시려 몸을 나타내셨네. 세존께서는 보살들의 마음을 아시고 입가에서 한량없는 광명을 놓으시니 그 빛은 시방세계를 비추어 중생마다 기뻐하며 법을 들었습니다. 여래의 한 음성은 끝이 없고 모든 마음에 알맞게 다가와 의혹을 거두고 진리의 길을 밝혔습니다.